와, 여기 너무 좋다. 영주도 사실 지나가 본 적은 있지.
막걸리를 한번 만들어 보실 텐데요.
자, 메스 하나 주세요. 아, 이런 밥으로 해야지. 온도를 좀 체크할 겸 손으로 할까요? 무조건 탁하게 먹는 스타일이긴 한데
예전에 노래 한창 부르실 때는 엄청 유명했잖아요.
한참 부를 때라고 그러는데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와, 여기 너무 좋다.
이번에 오신 곳이 어딘지 아세요?
영주인 것만 아는데 오미나라에서 했었던 증류기가 있네. 여기 뭔가 술과 관련돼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어쩐 <laughs> 일이신지.
네. <laughs> 여기 뭐 하는 곳이죠?
오늘 체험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막걸리 빚기 체험.
아, 막걸리 너무 좋아하죠.
너무 좋아해요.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아, 저 같이 체험학습 하는 건가요? 안녕. <laughs>
우리 오늘은 아주 간단한 레시피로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막걸리를 한번 만들어 보실 텐데요.
집에서도.
혹시 여기 똥손이 있으실까요? <laughs>
저는 금손인데요, 굉장히.
아, 금손이세요?
네, 저는 손재주가 좋은 스타일입니다.
오늘의 주 재료는 쌀이에요. 고슬고슬한 밥을 이용해서 오늘 술빚기를 할 텐데,
아, 이런 밥으로 해야지 막걸리가 맛있게 되는구나.
그쵸. 말랑말랑한 밥으로도 술은 되지만 보드밥으로 했을 때 훨씬 더 맛이 좋아요.
생수요.
네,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밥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네요.
거의 다 돼갑니다. 자, 우리 수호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옳지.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는 밥을 좀 식히셔야 돼요.
온도를 좀 체크할 겸 손으로 할까요? 자, 메스 하나 주세요. 메스 하나 주세요. 삼촌 뭐 하는 사람 같아?
몰라요.
몰라요? 수호야, 삼촌 몇 살이게?
40 넘었어요.
네, 넘었어요.
그만큼 안 보이는데.
<laughs>
마지막 재료를 넣으실 거예요. 물은 오늘 750cc.
근데 막걸리는 물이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무슨 물이에요?
요거는
네.
생수예요.
어머, 생수.
막걸리 만들어서 부모님들한테 선물 드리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서서 해야겠다.
일어서는 게 편할 것 같아. 수요 키가 엄청 크네.
초등학생이랍니다.
삼촌이 190이 좀 안 되거든? 190이 좀 안 되거든? 엄청 크다.
정엽 씨는 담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도와줘도 되나요?
네네네.
삼촌이랑 같이 할까? 으쌰. 머리는 누가 해줬어? 엄마가? 머리가 너무 이쁘다. 응? 이거 삼촌이랑 같이 만든 거라서 삼촌한테 좀 줘야 돼, 이거. 왜 대답을 안 해? <laughs>
싹 쓸어서 담아주시면 돼요.
아, 네.
됐어요. 오늘 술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내일, 모레, 글피까지 하루에 2번씩 잘 저어주시는 거예요. 7일 정도가 되면 맛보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오늘 만들고 오늘 먹어볼 수는 없는 건가요?
이 술은 먹어볼 수 없어요. 이 술은 먹어볼 수 없어요.
아.
그런데 저 양조장에서 생산하는 영주 와인 막걸리를 이따가 맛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주에 오셨으니까 좀 유명한 특산물을 이용한 안주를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영주는 어떤 특산물들이 유명한가요?
제일 유명한 게 풍기 인삼이에요.
아, 풍기 인삼이 영주구나.
네. 네. 네, 네. 전을 부쳐 먹을 때는 좀 저렴하고 알이 통실한 거를 하면 한 2년근, 3년근 쓰셔도 되거든요. 맛 한번 생삼 한번 보실래요?
네. 맛 한번 봐도 될까요? 맛있다. 나이 먹었는지 이런 게 좋아져요.
그래요. 큰일 났네. 나이 드셨네. 큰일 났네. 나이 드셨네. 네, 얘도 말하면서 붙여야 돼요. 집중해야 되는데. <laughs> 자, 일단 기름을 좀 넉넉히 두르시는 게 좋아요. 네. 요게 조금 다른 게요. 반죽에 막걸리를 넣었어요. 네.
풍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인삼 튀김을 할 때도 막걸리를 이용해서 반죽을 하시게 되면 튀김이 더 바삭바삭해요.
와, 새로운 걸 알았네요.
네. 저는 약간 사이드가 탄 듯 해야지 바삭하고 맛있거든요.
아, 그게 맛있죠.
근데 제가 잘 못 붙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그거잖아요.
<laughs>
겉바속촉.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아니, 근데 대표님은 주량이
네. 거의 남들을 챙겨 보낼 때까지 남아, 예, 그 정도로.
흔히 하는 말로 말술이시네요.
네. 이러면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지네.
<laughs> 막걸리를 하고 계시니까.
네.
막걸리 드시는 분들 보면은 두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흔들지 않고 위에 있는 이렇게 투명한 상태에 이 부분만 마시면 뭐 다음날 뭐 숙취가 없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는데 어떤 게 맞는 건가요?
네, 네. 밑에 가라앉아 있는 층에 숙취를 유발하는 물질이 있다? 그거는 아니고요.
아, 절대 아니죠.
예, 항암 물질 파네졸이라고 하는 것도 이 밑에 들어있다라고 했어요.
항암 물질도 있어요? 와. 어느 날 제가 갑자기 아버지의 전화를 받았어요.
네, 네.
이제부터 막걸리 먹으라는 거예요.
네.
갑자기. 왜요? 그랬더니 막걸리 유산균이 그렇게 많다고. 와.
근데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항암 효과 오기 전에 먼저 가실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laughs> 네.
한번 맛을 봐도 될까요? 저는 무조건 탁하게 먹는 스타일이긴 한데, 네, 그죠?
아, 저도 그래요.
잔이 또 마음에 드네요.
반잔 정도만.
아, 네. 사실 저는 뭐 술을 어쩌고 제가 따라 드리겠습니다.
저도 한 잔. 좀 눈치가 없으신가 했더니. 자, 짠 한번.
그러면 짠.
네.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굉장히 부드럽네요. 진짜 라이트한 약주 같아요. 아, 이 잔 마음에 드네요.
잔 드릴게요.
잔이 반이라. <laughs> 아, 아닙니다.
잔을 갖고 싶다는 얘기인 것 같으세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아.
아니, 그 진짜 아닙니다. 잔이 반이라. 자, 그러면 이거를 또 흔들었으니까. 와, 이거 뭐 내가 보기에는 여성분들이 유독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청량 음료 같은 느낌?
네. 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없는 솜씨를 발휘하느라.
우리 대표님이 직접 정성스럽게 붙여주신 이 풍기 인삼으로 만든 전을 제가 한번, 뭐든지 기름에 한 거는 다 맛있습니다.
큰일 났다. 맛없으면 안 되는데. 저도 한번. 인삼의 단맛이 느껴지세요?
사포닌 때문에 좀 쌉쌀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맛이 지금 안 느껴져요. 인삼이라고 잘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인삼 싫어하시는 분도 전을 하시거나 튀김을 해서 드시면 얼마든지 드실 수 있어요.
괜찮다. 대표님한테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요.
네.
이렇게 유통기한이 막걸리에 써져 있는데 생각보다 짧아요.
맞아요.
근데 술인데 이게 저는 항상 되게 불만이었거든요.
네. 그쵸.
막걸리 유통기한은 어느 정도 되나요?
보통 길게는 생막걸리는 한 달을 찍거든요. 네, 한 달 내에 소비를 하라고. 근데 제가 또 실험 정신이 뛰어나서 오래 놔두고도 먹어봐요.
네네. 그쵸.
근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가까워도 온도만 유지가 되면 맛의 차이는 크게 없어요.
보관만 잘한다면은 굉장히 길게 두고 먹어도 된다는 거군요.
단맛은 점차 줄어들어요.
숙성해서 먹는 게 저한테는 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야, 막걸리는 그러니까 매력이 진짜 많은 술인 거예요.
너무 과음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적당히. 요거 드시지 마시고 지금 이게 인삼하고 저희 막걸리를 살짝 넣어서 갈아서 건더기는 건져냈어요.
그건 뭐예요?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향을 먼저 한번.
아, 이거 딱, 네, 몸에 좋은 향이 확 나는데요, 이거.
약간 인삼 향이. 드라이한 거 좋아하시면 그냥 인삼하고 막걸리만 하시고 아니면은 꿀을 조금 첨가하시면 더 좋아요.
전 이게 그냥 좋습니다.
네.
이거 좋은데요, 이거?
옛날에 가수로 활동 많이 하실 때요.
네.
그때는 굉장히 막 이렇게 차분하고 되게 정적이고 분위기 있고 이렇게 봤거든요.
저를 다 그렇게 보세요.
네, 근데 제가 여비어때 채널을 딱 보고 정엽님한테 이런 분위기가 있었나?
맥주 한 잔 삐리빠라 삐리뿌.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되게 조금 깼어요.
어떤 거야? <laughs>
활달하시고 에너지가 충만하신 분인데 저는 갑자기 이렇게 유명한 정엽님이 유튜브를 찍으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되게 마음이 왜 안 유명하세요?
유명하지는 않아서.
예전에 노래 한창 부르실 때는 엄청 유명했잖아요.
한참 부를 때라고 그러는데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자꾸 너무 이렇게 템을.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laughs> 노래를 한 곡 부탁드려도 혹시 실례가 아닐지. <laughs>
노래요? 제가 술 먹으면 노래를 진짜 못하는데.
와, 세상에 정엽님의 노래를 이렇게 옆에서 듣다뇨.
아이, 유재하 씨 좋아하시죠?
와,
왜냐면 또 우리 같은 세대인 것 같아서, 그렇죠?
맞아요, 같은 세대.
붙들 수 없는 꿈의 조각들은 하나둘 사라져가고 거짓인 줄 알면서도 겉으론 감추면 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달리 보면 그만인 것을 못 그린 내 빈 곳 무엇으로 채워지려나. 차라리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그려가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잘 불러드렸어야 되는 건데
아니요, 아니요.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지방을 오면서 전 여행 온다고 생각하고 또 힐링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좋은 음식과 좋은 술 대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막걸리를 또 사랑해 주시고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이리 오너라. 와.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입맛을 굉장히 돋구는 색깔들이어서 너무 좋은데요. 좀 잘하시네. 마른 덩켜버려 취하게 만드는 너는 레드 와인. 와인, 레드 와인.